안녕하세요. 오늘은 맹암거 수량산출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수량산출서를 보면 단위 수량이 이렇게 나오고요. 그다음에 맹암거 조서가 이렇게 나오죠. 조서는 이제 시점하고 종점별로 해서 위치별로 쭉 나열이 되고요. 방향도 뭐 우측인지 좌측인지 아니면 양쪽에 있는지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토질은 또 어떻게 되는지, 그 다음에 형식별로 이렇게 해서 조서가 작성되게 됩니다. 이 조서에 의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집계를 하게 되죠. 그래서 각 형식별로 들어가는 수량이 얼마만큼인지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맹암거 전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총 합계가 이렇게 밑에 나오게 됩니다. 수량 산출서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단위 수량을 한번 보면 자갈 채우면, 채움은 이제 이 터파기 수량을 제외, 터파기 수량에서 원의 면적만 제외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나머지는 자갈이 이렇게 채워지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면적을 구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사다리꼴에다가 사다리꼴 면적에서 이 원의 면적을 빼주면 되겠죠. 그러면 이 자갈 채움의 면적이 나오, 나오게 될, 되겠죠. 그래서 그렇게 구하시면 되고요. 부직포는 이 길이로 하시면 돼요. 길이로. 이 부직포를 감싸는 길이로. 부직포가 이렇게 사다리꼴 터파기 주변으로 이렇게 감싸는 경우도 있고, 유공간 주변으로 이렇게 감싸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 현장에 맞게끔 해서 수량을 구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부직포는 이 지금 여기는 제곱근이니까 이 사면 경사면의 길이죠. 경사면 길이에 두 개. 그래서 양쪽에 두 개를 해놓고 그다음 윗변하고 아랫변 영 점 육하고 영 점 오를 하면 이 사다리꼴 길이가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음, 부직포의 면적이 나오게 되죠. 단위 수량이니까 이제 메다를 곱하면 면적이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유공간은 그대로 일 미터 나오고요. 터파기 토사는 사다리꼴 면적이 되겠죠. 그렇게 해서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 형식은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이 형식은 이제 여기는 보면 부직포가 없, 없습니다. 그래서 부직포를 제외하고 나머지 수량을 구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는 보면 터파기하고 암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암 지반은 보면 대부분 부직포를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암 지반은. 암은 이제 배수가 잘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흙처럼 그런, 음, 뭐라고 할까요? 조금 세밀한 입자들이 적기 때문에 부직포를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그래서 그거 빼고 구해주시면 되고, 그래서 이런 형식이 이렇게 다 나눠지는데 형식이 나누는 기준이 부직포나 뭐 유공간의 유무 이런 걸로 나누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토질에 의해서도 나눠지고요. 그래서 이거는 형식, 현장별로 형식을 정하기 때문에 음, 그 현장별로 이제 형식이 각 현장별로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그다음에 삼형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면 유공간이 없죠. 그래서 유공간을 제외하고 나머지 수량을 구해주시면 되고, 여기 보면 터파기 토사라고 되어 있죠. 그래서 터파기 이 수량할 때도 항상, 어, 이 토지를 적어준 게 좋겠죠. 형식도 구분이 되고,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토공으로 넘어갈 때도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, 또 내역에 탈 때도 터, 터파기가 토사하고 암하고 단가가 틀리기 때문에 수량을 잘 구분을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사형식 같은 경우에는 부직포도 없고 이제 유공간도 없죠. 이런 경우는. 이런 경우는 대부분은 그 절선 경계부나 이런 데 많이 들어가게 되죠. 그래서 여기 이 현장은 보면 사형식까지 남아, 나와 있고요. 뭐 다른 현장 보면 뭐 오형식, 유형식, 육형식까지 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도면에서 한번 보면 이제 유공, 이제 여기 엠쓰리라고 돼 있죠. 이게 이제 맹한 건데 M이 맹한 거죠. 그래서 맹한 거가 이쪽으로 이렇게 쭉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들어가서 그래서 쭉 들어가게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여기 이제 이쪽에 이제 도수로랑 연결하게 돼 있네요. 맹한 거가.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도로를 가로지르는 맹한 거는 절선 경계부에 이렇게 도로를 가로지르는 맹암거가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쪽 부분은 지금 이제 성토고 이쪽은 절토죠. 그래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뭐 다른 경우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도 보면 여긴 절토고 이쪽은 성토죠. 그래서 이렇게, 어, 이제 안에 설계할 때 이게 나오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절선 경계부가 형성이 되니까 이렇게, 어, 설계가 된 것 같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해서 이쪽은 성토부고 이쪽은 절토부기 때문에 맹암거가 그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도록 설계가 돼 있는 거죠. 그래서 맹암거, 그 다음에 맹암거 또 이제 보면 이런 절토부 아래에 보면 종배수관도 있고 보는데 여기 일형측구도 있죠. 그래서 절토부 아래는 보면 여기 지-, 도면에는 표기 안 되어 있지만 보면 대부분 수량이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절토부 아래는 대부분 맹암거를 시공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하시면 되고요. 맹암거는 여기까지 하면 수량 산출은 다 하실 것 같습니다.